비시즌 바람의 방향은 어느 때보다 큰 역할을 합니다. 남풍이 불어오면 수온의 상승과 함께 벵에돔들의 활성도가 살아나기 때문에 입질받을 확률이 높아지게 되죠. 오늘이 바로 남풍이 부는 날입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 사이즈 괜찮은 긴꼬리입니다. 하, 왔습니다. 벵에돔 낚시는 패턴 낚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자그마한 변화가 맞아 떨어질 때가 있죠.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 어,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가파도에서도 어, 멀리 떨어져 있는 독립여죠. 어, 넙개라는 포인트입니다. 어, 가파도 본섬과는 한 삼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는 어, 그런 어, 독립여고요. 보시다시피 뒤쪽에 등대가 보이는 어, 그런 멋진 어, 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곳은 아무래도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 조류소통이 좋은 것이 특징이고요. 어, 조금 단점이라면 앞쪽은 수심이 조금 낮은 것이 단점입니다. 그래서 어, 낮에 낚시할 때는 조금 멀리 던져주는 것이 이, 좋은 그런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낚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날씨 좋다. 모든 게 마음에 드는데 딱 하나 맞바람인 게 조금 마음에 걸립니다. 자, 갑니다. 아, 오늘 저의 채비는요, 로드는 영 점 팔오대입니다. 그리고 원줄은 일 점 삼오, 어, 일 점 삼오 원줄 앞에 피라인 영육호가 세 발, 그리고 중간 목줄 일 점 오호가 두 발이요. 그리고 찌는 오늘 구멍찌 제로찌입니다. 그리고, 어, 본목줄은 일 점 이호, 그리고 바늘은 사 호 바늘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조금 멀리 던져야 되기 때문에 원줄은 조금 얇은 것이 유리하죠. 수온이 겉수온은 십오 점 팔 도, 어, 그런데 속, 속에 있는 물이 조금 찬 편입니다. 방금, 어, 어랭이를 낚아 보니까 체온이 굉장히 찬 편이에요. 한 일 도 이상 차이가 날 것 같은데 조금 걱정입니다. 어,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다 보니까 햇빛이 조금 더 들어가고 하면 수온이 조금 올라갈 걸로 보는데요. 글쎄요. 우와, 자리돔. 야, 벵에돔만한 자리돔입니다. 와, 자리돔 엄청 크네요. 슈퍼 자리입니다. 슈퍼 자리. 와, 최근에 잡은 저 자리돔 중에 가장 사이즈가 큽니다. 와, 자리돔 엄청, 엄청납니다. 왔어! 왔어! 아, 아, 왔습니다.
삼십 정도 조금 넘는 어, 일반 벵에돔이네요. 아, 제가 지금 구멍찌를 쓰다가 고리찌로 바꿨습니다. 어, 고리찌 같은 경우에는 물 속에서 이제 줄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벵에돔들이 물고 처음에 당길 때는 이물감이 조금 적어요. 그래서 제가 어, 고리찌로 바꿨는데 바로 입질이 왔습니다. 어, 아무래도 조금 더 고기가 예민한 것 같습니다. 어, 물밑 수온이 어, 표층 수온보다 차갑기 때문에 에, 조금 예민한 것 같고요. 지금 고리찌로 계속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탐나이뱅이의 귀리입니다. 아, 맞바람 정말 힘들다. 꼭 이 촬영 때마다 내가 원하는 상황이 안 돼서 이거 참 힘드네. 오늘이 남풍계열인데 맞바람인 거 빼고는 이게 수온을 올려주니까 참 좋네요. 이 바람이 한 며칠 계속 불면 수온이 좀 더 올라갈 거예요. 하지만 이 장소는 조금 캐스팅이 쉽지 않네요. 던지는 것보다는 오늘은 이 밑밥 치는 게 훨씬 곤욕입니다. 이 좌철구 할 때의 그 기억이 좋긴 하지만 수중여가 물속에 이렇게 길게, 굉장히 길게 뻗어져 있어요. 그래서 큰 녀석을 물면 많이 터트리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 자리가. 왔습니다. 아, 긴꼬리 벵에돔이네요. 역시 예상대로 어, 물이 살아나니까 긴꼬리 벵에돔이 딱 움직여 줍니다.
어, 제가 조금 전에 이제 물이 살아나면서 좌측으로 흘러가니까 이제 잡어들이 조금 빠질 거다라고 예상했는데 예상대로 이렇게 바로 물이 바뀌자마자 바로 딱 물어줍니다. 지금 어, 한 삼십 미터 이상, 한 사십 미터 정도 캐스팅 하고요. 어, 밑밥만 제대로 들어가면 아마 계속 물, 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작할게요. 그런데 문제는 밑밥입니다. 지금 맞바람이 불기 때문에 밑밥 치는 것이 지금 사실 쉽지 않습니다. 찌는 어찌 어찌 던지겠는데 밑밥이 지금 사십 미터까지 안 날아가요. 그래서 바람이 잠시 멈출 때 캐스팅을 하고 해야 되는데 바람이 멈춰주지 않습니다. 오늘은 아마 오후로 가면 갈수록 바람이 더 세질 걸로 지금 예보상은 그렇거든요. 쉽지 않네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자! 어, 어, 사이즈 괜찮은 긴꼬리입니다. 아, 예상대로 지금 좌측으로 가자마자 또 바로 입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좀 힘든 상황에서도 예상대로 되면 낚시가 정말 재밌는데 오늘 재밌습니다. 물이 좌측으로 감겨버리네요. 어, 이 좌측으로 감기지 않고 마라도 방향으로 뻗어주면 낚시하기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은데, 어, 좌측으로 감아버리면 멀리까지 흘리지를 못하겠죠. 음, 조류가 조금 더 힘이 생기면 아마 마라도 방향으로 뻗어나가겠죠. 갑니다.
어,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반입니다. 어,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어, 마지막 해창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드는 영팔대, 원줄은 지금 일 점 육오로 바꿨고요. 어, 피라인 영육호가 세 발 정도 들어가 있고, 어, 목줄은 제가 오늘 일 점 칠오로 바꿨습니다. 오늘 이 채비로 오늘 해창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역광이라서 찌가 안 보이네요. 어, 이럴 때는 원줄을 어, 보면 됩니다. 초리 앞에 원줄이 팽팽히 펴지면 입질이라고 생각하고 챔질을 하면 되는 거죠. 해가 많이 길어졌네요. 어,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반이 넘었는데요. 아직도 해가 높이 떠 있습니다. 완전히 간조입니다. 물이 너무 많이 빠져 가지고 원래 수심이 깊지 않기 때문에 목줄은 조금 짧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고기를 걸게 되면 밑으로 내려가서 랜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왔습니다. 어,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어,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확실히 긴꼬리 벵에돔은 손맛이 예, 일반 벵에돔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 어, 촬영이 끝나기 전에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긴꼬리 벵에돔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자, 계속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돗게가 보이는데요. 어, 일 년 중 저렇게 종일 돗게에서 낚시할 수 있는 날이 별로 없습니다. 오늘 저분은 굉장히 운이 좋으신 분 같아요. 그래도 가파도의 최고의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아직 잡어가 많습니다. 그 낚시인들한테는 잡어가 <laughs> 미운, 미운 정이 많이 들 거예요. 삼십 년 동안 낚시하면서 온갖 상황 잡어들 하고 이렇게 같이 낚시를 하다 보니까 잡어한테도 사실 미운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없으면 서운해요. 이렇게 역광일 때 찌를 안 봐도 사실 입질을 받을 수 있지만 제일 답답한 면은 어, 미끼가 따였는지 안 따였는지 체크가 되지 않는 겁니다. 어, 찌를 볼 수 있다면 미끼가 달려 있는지 안 달려 있는지 자기 주력찌를 오래 쓰다 보면 느껴지는데요. 어, 잡어들이 이제 미끼를 따먹, 따먹게 되면은 어, 그런 부분들이 조금 힘든 부분 같아요. 그래서 어, 오래 담가, 어, 빈 바늘을 오래 담가 놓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럴 때는 저 같은 경우에 일 분에 한 번, 뭐 삼십 초에 한 번 이렇게 마음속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계속 건져 봅니다. 그래서 어, 미끼가 달려 있으면 조금 더 길게 가고요. 어, 미끼가 따이면 조금 더 시간을 땡기고 하는 방식으로 미끼 체크를 하는 것이 에, 효과적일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계속하겠습니다. 왔습니다. 오차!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어, 입질이 잠시 끊겨 가지고 어, 밑밥을 먼저 치고 어, 타임을 약간 주고 난 뒤에 지금 던지니까 바로 물었거든요. 어, 이 방법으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신기하네. 밑밥을 먼, 먼저 쳐놓고 딱 들어가니까 바로 딱 무는데, 이거 다시 한번. 아, 노을이 멋지게 집니다. 어, 시간도 거의 다 돼가고 해서 음, 마지막 한 마리 사이즈에 관계없이 낚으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벵에돔 낚시는 패턴 낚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자그마한 어, 그런 바꿀 수 있는 거라도 어, 바꾸다 보면 맞아 떨어질 때가 있죠. 그런 자그마한 변화가 어, 고기 벵에돔을 낚게 만드는 걸 보면 벵에돔 낚시는 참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제가 방금 주위를 이렇게 한 바퀴 돌, 어, 돌아보니까 멋지네요. 마라도가 보이고 가파도가 보이고 어, 송악산과 산방산, 한라산, 형제섬 다 보입니다. 감동적인데요. 벵에돔 낚시가 늘 그렇듯 어, 잘 먹히는 방법이 계속 먹히지는 않습니다. 패턴을 계속 바꿔가기 때문에 그래서 벵에돔 낚시가 더 매력적이고 어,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 아, 일반 벵에돔이. 아, 아, 일반 벵에돔입니다. 아, 삼십 조금 넘는 어, 일반 벵에돔이고요. 어, 오늘 하루 가파도에서 즐겁게 낚시를 했습니다. 어, 이 넙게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포인트이기도 한데요. 음, 비, 어, 비시즌임에도 불구하고 어, 오늘 많은 마리수의 벵에돔들이 나왔습니다. 자, 탐나뱅의 귀리입니다.